요즘처럼 더울 때 피로는 쌓이고 체력은 떨어지기 쉽습니다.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질 때 조심해야 할 질환이 있지요.
네, 대상포진인데요. 스치기만 해도 그야말로 발작적인 통증에 재발이 잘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몸통 한쪽에 피부 발진과 물집이 모여 넓은 띠 모양을 이룹니다. 바이러스성 질환인 대상포진입니다. 수십 개의 바늘이 찌르는 느낌의 통증을 동반한다는 대상포진은 여름철 주의해야 할 대표적 질환입니다. 계절적 요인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여름에는 냉방으로 인한 실내외 온도차, 더위로 인한 피로 누적과 체력 저하 등으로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상포진 진료 인원은 여름에 늘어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지난해 1월 7만 600여 명이던 대상포진 진료 인원은 8월에 8만 9,400여 명으로 연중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한여름 진료 인원이 겨울에 비해 26% 이상 많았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릴 때 수두를 앓은 뒤 잠복해 있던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떨어진 틈을 타 다시 활동하면서 나타나는데 면역력이 비교적 약한 중장년층 이상에게서 발병이 잦은 편입니다. 전문가들은 과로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등 면역력 유지에 힘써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방접종을 하셔서 그게 어느 정도는 대상포진을 예방을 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입증된 바가 있으니까 예방접종을 받도록 하시고요. 몸이 안 좋은 상황이 되면 대상포진이 언제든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상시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대상포진은 빨리 치료해야 신경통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YonhapnisTV 김지수입니다.